안녕하세요, 지클래스 김지영입니다. 지난주에 이제 그랑콜레오스 신차 가격이 좀 오픈됐잖아요. 좀 기대도 좀 많이 했던 것도 있긴 한데, 신차 가격 이제 가솔린 기준에 엔트리 테크노 모델이 삼천사백구십오만 원에 출시가 됐어요. 뭐 그래가지고 경쟁 모델인 쏘렌토 산타페에 비하면 야, 이거 가격 너무 비싸게 나온 거 아니야? 이렇게들 얘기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특히 쏘렌토 프레스티지 모델이랑 비교하면은 신차 가격이 한 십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런데 그랑콜레오스의 장점이 뭐냐? 테크노 모델 기본 모델이라 해도 이제 쏘렌토의 노블레스만큼의 편의사양을 좀 줬다는 게 이게 좀 장점이에요. 그렇게 따져버리면은 신차 가격이 한 대략 한 삼백만 원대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그동안 르노코리아가 좀 사랑받았던 이유가 뭐 디자인이라든지 에이에스 비용이 좀 높긴 하여도 신차 가격이 좀 착하고 잔고장이 없다는 게 좀 장점이었는데, 이번에 그랑콜레오스를 가져오면서 중국산 모델을 택갈이만 한 경우가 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차량의 좀 내구성이라든지 이런 부분 아직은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어요. 얼마 전에 르노코리아의 그 페미 사건이 있은 다음에 좀 많이 인지도가 좀 떨어진 것도 사실이고, 가장 중요했던 게 르노코리아의 대처가 좀 많이 흐지부지했잖아요. 뭐 직원분들을 다시 좀 교육을 시킨다 이렇게 해가지고 좀 마무리가 좀 좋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랑콜레오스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좀 야심차게 이제 준대형 에스유브이 쏘렌토 산타페와 좀 경쟁을 하겠다 이러고 나왔는데, 좀 이게 경쟁이 될까 좀 이런 의문이 좀 들긴 하는데, 그 사이에 좀 조용히 출시됐던 지금 케이지엠의 액티언 모델 같은 경우는 현재 르노코리아의 그랑콜레오스 모델에서 등을 돌린 고객님들이 많이 좀 보고 있는 모델이에요. 사전계약 첫날만 해도 한 만 육천 대 정도가 계약이 들어갔고, 지난 주말 사이까지 한 삼만 대 정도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되는데, 액티언 모델 과연 산타페나 쏘렌토 비교가 되고 동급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액티언 지금 제원 한번 살펴볼 건데, 아직 공식적으로 액티언에 대한 제원이 좀 나온 게 없다 보니까 저희가 좀 오픈된 거 여기서만 한번 확인해서 말씀드릴 건데, 일단은 토레스 모델이랑 동일한 엔진이 적용돼요. 일 점 오 가솔린 터보 엔진이 적용이 되면서 육 단 변속기가 적용이 되고요. 지금 토레스 차량보다는 조금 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토레스 차량 자체가 일단은 스포티지나 투싼 모델보다는 좀 큰 건 사실이고, 외관 디자인 같은 경우가 저는 차량 사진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솔직하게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가 어 이거 전기차 아니야? 이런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좀 전면부 상단에 디알엘 좀 많이 넣고, 그러면서 태극기에 건공감리를 딱 전면부에 잘 넣어놨고, 앞전에 토레스 모델에서 좀 단점으로 좀 많이 지적받았던 헤드라이트 부분에 눈싸임 방지, 그거를 좀 하단 쪽으로 내리긴 했거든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현대기아 자동차보다는 쌍용이 이전에서부터도 헤드램프가 좀 좋지는 않은데 좀 밑으로 내려갔는데 어떨까? 이거는 차량 나온 다음에 한번 정확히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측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솔직하게 저는 후면보다 좀 더 과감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 많이 들어요. 좀 이렇게 좀 차량을 뺏겼다 이렇게들 말씀을 많이들 하시는데, 벨라라든지 렌지로버 디자인이 좀 많이 가미가 되고, 특히 뒤쪽에 유리 같은 경우 쿠페형처럼 좀 꺾여 있는 디자인, 요게 좀 특징이 많이 되는데, 그러면서 뒤에 후면부에 디알엘 요 부분이 상당히 좀 멋있게 좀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그 가운데 액티언이라는 로고 딱 이렇게 적용이 됐고, 뒤쪽에 방향지시등 역시 건강관리 디자인이 적용되면서 좀 깔끔하면서도 스포티한 디자인이 좀 완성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실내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케이지엠이 차량 투자에 많이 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외관은 디자인 좀 바꿨는데 엔진 미션은 토레스 거 그대로 사용하는데, 실내 같은 경우는 이제 핸들만 조금 변경이 됐어요. 기존 디자인을 좀 많이 바꾸고 좌측 하단이랑 우측 하단에 좀 다이얼 방식의 즐겨찾기 버튼이랑 공조기를 넣었는데, 이게 공조기가 다이얼 방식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돌리는 방식일 것 같긴 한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도 좀 움직였으면 좀 더 활용도 있게 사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차량 시트 같은 경우도 액티언 전용 시트가 좀 적용이 돼가지고 토레스와는 좀 구분할 수 있게 이렇게 출시가 된다고 하네요. 액티언 제원은 여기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뭐 액티언이랑 좀 실질적으로 좀 언론에서는 많이 비교하는 모델이 산타페, 쏘렌토, 그랑콜레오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산타페랑 쏘렌토 같은 경우 이 점 오 가솔린 엔진이 적용이 되고 그랑콜레오스는 이 점 영 가솔린 엔진이 적용이 돼요. 하지만 액티언 같은 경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일 점 오 가솔린 엔진을 이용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가 출고할 때 뭐 투싼, 스포티지 요런 애들 좀 많이 출고하고 쏘렌토, 산타페도 많이 나가는데 이 점 오 가솔린 엔진이랑 일 점 육 가솔린 엔진 확연한 차이가 나요. 왜냐하면은 저속 구간이 삼십에서 사십은 큰 차이는 못 느끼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좀 탄력이 붙는 오십에서 칠십 킬로미터 구간에서는 차량이 치고 나가는 힘이 좀 틀리거든요. 그런데 액티언 같은 경우 일 점 오 가솔린 엔진이 적용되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한 등급 아래 모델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제가 아까 위에 제원상으로 한번 말씀드린 게 토레스 모델이 기본적으로 스포티지나 투싼 모델보단 커요. 근데 액티언 모델도 토레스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모델이다 보니까 당연히 그 모델보단 크겠죠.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투싼이나 스포티지보다 좀 쏘렌토는 원하지만 실질적으로 금액에 대한 부담 때문에 스포티지, 투싼을 선택하시는 고객들이 좀 있으신데 그 타겟층을 만들어가지고 액티언이 좀 출시가 됐다. 저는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고요. 쏘렌토와 산타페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좀 패밀리카, 그러니까 아빠차라는 이미지가 좀 강하잖아요. 근데 이번에 출시된 액티언 같은 경우는 좀 영한 느낌의 이미지가 좀 강하다 보니까 조금 젊은 층이 타겟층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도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사실 이 모델가 나올 때 토레스 쿠페로 나오지 않을까 다들 이렇게들 많이들 예상을 했는데, 이제 케이지엠의 전신회사인 쌍용 조금 많은 교훈을 받았죠. 뭐 티볼리 잘 만들어 놓고 좀 long body 모델인 에어 내놨는데 티볼리 에어 이러면서 좀 고객님들이 좀 아, 좀 식상해 좀 떠나버린 경우도 있고, 그리고 쌍용에서 대표적인 픽업 모델들이 모였어요. 스포츠 모델들, 무쏘 스포츠, 액티언 스포츠, 코란도 스포츠 있었죠. 다들 이전 모델들의 그 안 좋았던 이름을 다시 갖고 와가지고 붙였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좀 이탈은 좀 많이 하시긴 했어요. 그런데 케이지엠 같은 경우는 이번에 토레스 모델에서 토레스 쿠페로 나올 거라 이렇게 예상했는데, 예전에 쌍용 자동차였던 쿠페형 디자인 액티언 모델을 다시 한번 갖고 왔고, 그리고 이거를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다음 모델인 픽업 모델, 원래는 다들 토레스, 픽업, 스포츠 이렇게 예상하고 있는 차량의 이름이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결과적으로는 경쟁하는 모델 준중형 에스유브이보다 영 점 삼 개 정도 위에 있는 모델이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준대형 에스유브이인 쏘렌토보다 산타페보다 한 등급 아래, 그리고 경쟁하는 투싼 스포티지 모델보다 조금 위에 있는 모델, 이렇게 설정이 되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신차 가격이 이삼백 정도 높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현재 투싼 같은 경우 엔트리 가솔린 모델이 신차 가격이 이천칠백칠십일만 원이고 스포티지는 이천오백삼십칠만 원이요. 그런데 토레스는 이천팔백삼십팔만 원. 근데 제 생각에는 액티언은 이천구백만 원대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 편의사양이 조금 더 토레스보다 높게 측정돼서 나오지 않을까, 이런 희망과 생각 한번 가져보고 있고요. 아무튼 이렇게 봤을 때 산타페, 쏘렌토, 그랑콜레오스보다 낮은 금액으로 나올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준대형 에스유브이로 분류된 건 좀 무리가 있고, 경쟁하는 뭐 투싼이나 스포티지 모델보다는 반등급보다는 한 영 점 삼 등급 정도 위의 모델로 출시가 될 것 같고, 약간은 좀 감각 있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는 차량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대표님, 그러면은 그 추천하실 것 같으세요?
저 같으면은 좀 이렇게 좀 영하신 분들, 아직 뭐 결혼하셨던지 신혼 초기 분들 충분히 탈만하죠. 왜냐하면은 에스유브이의 장점이 뭐야? 실용성이잖아요. 차에 짐을 좀 많이 실을 수 있는데 쿠페의 단점이 좀 짐을 좀 덜 실을 수 있어요. 하지만 뭐 자녀가 없고 아직은 뭐 싱글이나 두 부부만 한다 그랬을 땐 디자인 가져가고 실용성 좀 빠져도 이런 분들은 충분히 타도 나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타기에는 아무래도 짐이 조금 덜 들어가니까 요건 한번 고려해 봐야 되겠지만, 패밀리카보다는 좀 느낌적으로 타시는 분들, 디자인이 좀 특이하고 예쁜 것 좀 타고 싶다 그러시면 진짜 오랜만에 국내 에스유브이 쿠페형이 나왔어요. 한번 액티언 생각해 볼 만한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요. 저희 내용이 좀 좋았다, 좀 유익했다 그러시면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지클래스 김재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